삼십 년 넘게 노인 건강과 영양학을 연구하며 수많은 어르신들의 건강 문제를 직접 봐왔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매일 아침 작은 알약들을 챙겨 드시고 계신가요? 가족들이 권해서 광고를 보고서 혹은 친구 추천으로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평생 몸에 좋다고 믿어온 보조제가 사실은 조용히 건강을 무너뜨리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는 연구실에서만 일한 학자가 아닙니다. 실제로 건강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어르신들을 만나며 현실을 목격했습니다. 건강을 지키려고 드신 보조제가 오히려 암 위험을 높이고 심장병을 부르고 뇌출혈까지 일으킬 수 있다는 충격적인 진실을 말입니다. 오늘은 절대 먹어선 안 되는 다섯 가지 보조제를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고 수백 명의 사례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광고나 마케팅이 아닌 진짜 과학적 근거에 바탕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먹고 계신 보조제 중에 혹시 위험한 것이 있을까요? 건강을 지키려던 선택이 오히려 독이 되고 있지는 않을까요? 가족의 건강을 생각한다면 반드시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내용 처음 들으시는 분 계신가요? 댓글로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얼마 전 한 칠십이 세 어르신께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분은 매일 아침 칠 시가 되면 어김없이 알록달록한 알약들을 한 줄로 늘어놓고 하나씩 챙겨 드셨다고 합니다. 항산화 비타민, 칼슘, 은행잎 추출물, 단백질 파우더까지 말입니다. 가족들에게 자랑하기도 하셨어요. 나이가 들어도 이렇게 건강관리를 철저히 한다고요. 건강검진에서도 의사가 보조제를 잘 챙겨 드신다며 칭찬했다고 기뻐하셨습니다. 그런데 몇 달 지나면서 이상한 일들이 시작됐습니다. 평소보다 기억력이 눈에 띄게 떨어졌어요. 며느리 이름을 깜빡하고 약속 시간을 자꾸 헷갈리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쥐어짜듯 아프다며 응급실로 달려가셨어요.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뇌출혈 위험이 높고 혈관 곳곳에 칼슘이 쌓여 석회화가 진행되고 있다는 진단이었습니다. 그분은 건강을 지키려 했을 뿐인데 오히려 매일 드신 보조제가 몸을 무너뜨린 원인이 되고 있었던 거죠. 저는 그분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건강은 알약이 아니라 생활 속 습관에서 온다고요. 작은 변화만으로도 몸은 스스로 회복할 수 있다고요. 여러분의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를 오늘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만 전체 흐름을 제대로 알 수 있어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다섯 가지 보조제를 멀리하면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은 물론 가족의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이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삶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될 보조제 다섯 가지를 하나씩 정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절대 먹어서는 안 될 건강보조식품 다섯 가지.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고용량 비타민 이와 베타카로틴입니다. 많은 분들이 항산화 효과를 기대하고 열심히 드시는데 이것이 바로 큰 함정이에요. 오히려 암과 뇌출혈 위험을 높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북유럽에서 이만 구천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대규모 연구 결과가 충격적이었습니다. 흡연자가 베타카로틴을 복용했을 때 폐암 발병률이 십팔 퍼센트나 증가했어요. 금연한 지 오래된 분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직접 만난 김정수 칠십일 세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친구 권유로 매일 베타카로틴 캡슐을 챙겨 드셨어요. 몸에 좋다는 믿음으로 삼 년간 꾸준히 복용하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기침이 멈추지 않더니 결국 폐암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담배를 끊은 지 십 년이나 지났는데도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에서 자연스럽게 항산화 성분을 얻으시면 됩니다. 당근, 시금치, 토마토, 블루베리 같은 자연식품 말이에요. 알약 형태의 고용량 항산화제는 절대 장기간 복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혹시 아직도 항산화제 알약을 건강이 비밀이라고 믿고 계신가요? 이제는 그 생각을 바꾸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칼슘 보충제입니다. 뼈를 지킨다고 많은 분들이 믿고 계시죠? 그런데 이것이야말로 가장 위험한 착각일 수 있어요. 오히려 혈관에 칼슘이 쌓여 심장병을 유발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뉴질랜드에서 진행한 연구에서 칼슘 보충제를 먹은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심근경색 위험이 삼십일 퍼센트나 높았어요. 뼈를 지키려다가 심장을 위험에 빠뜨린 셈이죠. 박영자 칠십이 세님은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 매일 칼슘제를 복용하셨습니다. 딸이 사준 비싼 제품이라며 자랑스러워하시기도 했어요. 그런데 오 년 후 갑자기 가슴 통증을 호소하며 쓰러지셨고 검사해보니 관상동맥이 막혀 응급 시술을 받으셔야 했습니다. 혈관 곳곳에 칼슘이 침착된 것이 원인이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칼슘을 보충해야 할까요? 멸치, 두부, 시금치, 무가당, 요거트 같은 자연식품으로 섭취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비타민 D와 하중 운동이 함께 있어야만 뼈 건강에 진짜 도움이 된다는 점이에요. 혹시 지금도 칼슘 알약만 먹으면 뼈가 튼튼해진다고 믿고 계신가요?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세 번째는 은행잎 추출물입니다. 치매 예방에 좋다는 광고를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 효과가 과장됐을 뿐만 아니라 출혈 위험이 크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육 년간 삼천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은행잎 추출물의 치매 예방 효과는 전혀 없었습니다. 돈만 낭비한 셈이죠. 더 심각한 건 혈액을 너무 묽게 만들어 출혈 위험을 높인다는 점이에요. 강미경 육십오 세님은 기억력 향상을 위해 은행잎 추출물을 여섯 개월간 복용하셨어요. 그러던 중 치과에서 간단한 치료를 받았는데 출혈이 도무지 멈추지 않더군요. 결국 응급실로 이송됐고 은행잎 추출물 때문에 혈액 응고가 제대로 되지 않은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치매 예방에 정말 효과적인 건 따로 있어요. 매일 걷기, 새로운 것 배우기, 가족이나 친구들과 대화하기, 그리고 채소와 생선이 풍부한 식단입니다. 이런 생활 습관이 어떤 알약보다 강력한 치매 예방법이에요. 특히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은행잎 추출물과 절대 함께 드시면 안 됩니다. 생명이 위험할 수 있어요. 혹시 은행잎 추출물이 치매를 막아주는 마법이 약이라고 믿고 계셨나요? 이제는 그 환상에서 깨어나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고용량 단백질 파우더입니다. 노인의 근육을 지켜준다는 광고를 많이 보셨을 텐데요. 오히려 신장에 큰 부담을 준다는 사실 아시나요? 고령자에서 단백질 파우더를 남용하면 신부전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 보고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신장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기능이 떨어지는데 여기에 고용량 단백질까지 처리해야 하니 과부하가 걸리는 거죠. 최은호 칠십사 세님은 근육 보강을 위해 매일 단백질 파우더 두 스쿱씩 드셨어요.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건강관리에 정말 신경 쓰시는 분이었거든요. 그런데 몇 달 후 갑자기 다리가 부어오르고 소변 색깔이 이상해졌어요. 검사 결과 신장 기능이 심각하게 저하된 상태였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단백질을 보충해야 할까요? 계란, 생선, 두부, 콩류 같은 자연식품으로 충분해요. 이런 음식들은 단백질뿐만 아니라 다른 영양소도 함께 제공하거든요. 특히 이미 신장 질환이 있거나 고혈압, 당뇨가 있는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단백질 파우더보다는 적절한 양의 자연 단백질이 훨씬 안전해요. 혹시 단백질 파우더를 장수의 비밀이라고 믿고 계셨나요? 이제는 그 생각을 바꾸셔야 할 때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종합 비타민 패키지입니다.
한 번에 모든 걸 해결한다는 달콤한 약속, 이것이야말로 가장 위험한 착각이에요. 중복되는 성분들이 간과 신장을 심각하게 해칠 수 있거든요. 초고용량 비타민 O와 각종 허브 성분이 간 손상을 일으킨 사례가 전 세계적으로 다수 보고되고 있어요. 한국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도 이런 위험성에 대해 경고하고 있습니다. 김선자 육십칠 세님은 티비 홈쇼핑에서 본 종합 비타민 패키지를 세 개월간 열심히 복용하셨어요. 아침, 점심, 저녁으로 각각 다른 알약들을 챙겨 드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극심한 피로감과 식욕부진을 호소하셨어요. 혈액 검사 결과 간 수치가 정상의 오백까지 치솟아 있었습니다. 정말 필요한 경우라면 전문가와 상담 후 개별 성분만 최소량 보충하시면 돼요. 보약처럼 무분별하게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혹시 종합 비타민 한 봉지만 먹으면 건강이 완벽해진다고 생각하셨나요? 이런 마법 같은 일은 세상에 없어요. 이렇게 다섯 가지가 바로 조심해야 할 건강보조제입니다. 광고에 속지 마시고 가족의 건강을 진짜로 지키고 싶다면 이런 것들은 멀리 하셔야 해요. 이제는 반대로 건강을 지켜주는 진짜 생활 속 해법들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건강보조제 대신 실천해야 할 다섯 가지 습관. 보조제에 의존하지 말고 진짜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자연식품 중심의 식사입니다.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 견과류, 생선이야말로 자연이 주는 최고의 슈퍼 항산화제거든요. 빨간 토마토의 라이코펜, 주황 당근의 베타카로틴, 보라색 가지의 안토시아닌, 초록 시금치의 엽산까지 말이에요. 이런 영양소들은 알약이 아닌 자연 상태에서 먹을 때 진짜 효과를 발휘합니다. 가공식품과 설탕은 뇌와 혈관을 빠르게 늙게 만들어요. 하루 세 끼 식사에 최소 세 가지, 세 개 채소와 과일을 넣어보세요. 아침에는 빨간 토마토와 초록 상추, 점심에는 주황 당근과 보라 양배추, 저녁에는 노란 호박과 검은 콩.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오늘 여러분 식탁엔 어떤 색깔이 올라와 있나요? 두 번째는 햇볕 쬐기입니다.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 뼈를 지키는 열쇠예요. 알약으로 먹는 칼슘은 위험하지만 햇볕으로 만들어지는 비타민 D와 함께라면 자연식품의 칼슘이 제대로 흡수됩니다. 다만 한낮에 강한 자외선은 피해야 해요. 오전 구 시 이전이나 오후 사 시 이후에 이십 분 정도 걸으면서 햇볕을 쬐는 게 가장 좋습니다. 팔과 다리를 적당히 노출시켜 주세요. 겨울철에는 햇볕이 약하니까 조금 더 오래 나가셔도 괜찮아요. 창문 너머 햇볕은 효과가 거의 없으니까 꼭 밖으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햇볕은 몇 분이나 쬐셨나요? 세 번째는 꾸준한 걷기와 하중 운동입니다. 뼈와 근육은 꾸준한 자극이 있을 때만 강해져요. 누워서 쉬기만 하면 오히려 더 빨리 약해집니다.
격렬한 운동은 필요 없어요. 하루 삼십 분 빠른 걷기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계단 오르기도 훌륭한 하중 운동이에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해 보세요. 처음에는 힘들어도 점점 쉬워질 거예요. 무리한 고강도 운동은 오히려 관절과 심장의 부담을 줄 수 있으니 피하시고요. 본인 체력에 맞춰 천천히 늘려가시면 됩니다. 오늘 몇 걸음이나 걸으셨나요? 만보 걷기보다는 꾸준히 걷는 게 더 중요해요. 네 번째는 두뇌 자극과 새로운 학습입니다. 뇌는 근육과 똑같아서 쓰지 않으면 위축되어 은행잎 추출물 같은 알약보다 훨씬 효과적인 치매 예방법이 바로 이거예요. 독서를 하거나 퍼즐을 맞춰보세요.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악기를 연주해도 좋고요. 요리 레시피를 외워서 만들어 보는 것도 훌륭한 뇌 운동입니다. 손자 손녀와 함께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는 것도 좋은 자극이 돼요. 무리한 학습보다는 꾸준한 자극이 더 중요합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새로운 것에 도전해 보세요. 요즘 배우고 있는 새로운 것이 있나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다섯 번째는 사회적 관계 유지입니다. 외로움은 치매와 심장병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많아요. 혼자 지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뇌 기능이 빠르게 떨어집니다. 친구들과 함께 산책하거나 가족과 대화 시간을 늘려보세요. 동호회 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좋고요. 봉사활동을 통해 누군가를 도우면서 보람을 느끼는 것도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만나기 어려우시죠? 전화통화라도 자주 하세요. 영상통화로 얼굴을 보며 이야기하면 더욱 좋고요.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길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누군가와 웃으며 대화 나누신 적 있나요? 웃음만큼 좋은 보약은 없어요. 이 다섯 가지 습관이야말로 어떤 비싼 알약보다 강력한 장수의 비밀입니다. 돈도 별로 들지 않고 부작용도 없어요. 가장 중요한 건 꾸준히 실천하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진실을 말씀드렸습니다. 평생 몸에 좋다고 믿어온 다섯 가지 보조제가 사실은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 말이에요. 고용량 비타민 이와 베타카로틴은 암 위험을 높이고 칼슘 보충제는 심장병을 부르며 은행잎 추출물은 출혈 위험을 키웁니다. 단백질 파우더는 신장을 망가뜨리고 종합 비타민 패키지는 간을 손상시킬 수 있어요. 잘못 관리하면 이렇게 암, 심장병, 뇌출혈, 신장질환 같은 큰 위험을 불러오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몸이 자연스럽게 회복됩니다. 다양한 색깔의 자연식품을 먹고 햇볕을 쬐며 꾸준히 걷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사람들과 어울리면 어떤 알약보다 강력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칠십이 세 어르신이 보조제를 끊고 이런 생활 습관을 실천하신 지 여섯 개월 만에 혈관 건강이 눈에 띄게 좋아졌어요. 기억력도 돌아오고 가슴 통증도 사라졌습니다. 가족들이 깜짝 놀랄 정도로 활기차졌다고 하더군요. 반대로 계속 잘못된 보조제에 의존하신 분들은 건강이 더욱 악화됐어요. 돈만 낭비한 것도 억울한데 건강까지 잃었으니 얼마나 안타까웠는지 모릅니다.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고 수많은 사례를 분석한 결과 내린 결론은 이것입니다. 건강의 답은 알약이 아니라 일상 속에 있다는 것이에요. 광고에 현혹되지 마시고 자연이 주는 선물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단 하나의 제안은 이것입니다. 알약을 줄이고 식탁을 채우십시오. 밥상 위 다채로운 채소와 과일, 따스한 햇볕, 가벼운 걸음걸음, 가족의 웃음소리 속에 진짜 건강이 숨어 있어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저녁 식탁에 세 가지 색깔 채소를 올려보시고 내일 아침에는 이십 분 정도 밖으로 나가 햇볕을 쬐면서 걸어보세요. 그리고 가족이나 친구에게 안부 전화 한 통 드려보시고요. 작은 변화가 큰 기적을 만들어낼 거예요. 건강한 노년은 여러분 손안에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노후에 꼭 챙겨야 할 진짜 영양소와 그 올바른 섭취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음식을 언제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계절별로 달라지는 영양관리법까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예정이에요. 여러분은 건강보조제를 드시다가 후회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혹은 오늘 내용을 듣고 놀란 부분이 있으셨나요? 댓글로 솔직하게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